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매일 마시는 우유 한 잔, 습관처럼 먹는 빵 한 조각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몸속 암세포에게 최고급 영양제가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충격적이게도 한국인의 대장암 발병률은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유방암 발병률 역시 세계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지난 오십 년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비교했을 때 한국인의 육류 섭취량은 십 배, 우유 소비량은 무려 오십이 배나 폭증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명백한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일본의 한 암 전문 병원에서는 말기 암 환자들의 오 년 생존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들이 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입에 들어가는 것을 철저하게, 완벽하게 통제한 것이었습니다. 항암제도 아니고 비싼 면역치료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먹는 것만 바꿨을 뿐인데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의사들조차 경고하는 암세포가 환장하며 좋아하는 최악의 음식들과 반대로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확실한 식사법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식탁이 최고의 항암제로 바뀝니다. 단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먼저 암을 이기려면 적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암세포와 정상세포는 근본적으로 식성이 완전히 다릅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학술지 네이처에 실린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정상세포가 밥 한 숟가락을 먹을 때 암세포는 무려 스무 숟가락을 퍼먹는다는 겁니다. 스무 배입니다. 왜 그럴까요? 암세포는 미친 듯이 빠르게 분열하고 성장해야 하기 때문에 정상세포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에너지원은 무엇일까요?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그 다음이 단백질이고 지방입니다. 결국 우리가 무심코 먹는 고탄수화물 음식, 나쁜 기름으로 튀긴 음식들이 고스란히 암세포의 최고급 보약이 되어버린다는 뜻입니다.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피이티 씨티라는 암 검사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검사 전에 포도당 주사를 맞죠? 왜 그럴까요? 암세포가 포도당을 정상세포보다 훨씬 더 많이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도당을 주입하면 암덩어리가 환하게 빛나면서 보이는 겁니다. 의학계에서도 이미 인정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암세포는 당에 미쳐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반드시 끊어내야 할 암세포가 환장하는 최악의 음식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위험한 음식은 바로 단 음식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식빵, 떡, 과자, 케이크, 그리고 달콤한 과일들. 특히 요즘 유행하는 딸기, 수박, 포도 같은 당도 높은 과일들 말입니다. 이것들은 입에 들어가는 순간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혈당이 확 올라가면 우리 몸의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대량으로 분비됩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암세포의 성장 속도가 무서울 정도로 가속화된다는 연구 결과가 수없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가 암에 걸렸을 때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훨씬 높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혈당 조절이 안 되니까 인슐린 수치도 높고, 그러니까 암세포도 더 빨리 자라는 겁니다. 특히 위험한 게 식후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밥을 먹고 나서 혈당이 이백, 이백오십까지 팍 튀어오르는 현상 말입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치솟은 혈당, 그러니까 넘쳐나는 포도당은 전부 어디로 갈까요? 네, 맞습니다. 암세포가 다 가져갑니다. 정상세포는 에너지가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지만 암세포는 있는 대로 싹 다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는 식이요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혈당 관리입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바꾸고 빵과 과자는 완전히 끊습니다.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 아이스크림, 초콜릿도 당연히 금지입니다. 과일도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당도가 높은 과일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 아보카도, 베리류처럼 당지수가 낮은 과일을 소량만 드셔야 합니다. 암세포를 굶기고 싶으시다면 오늘 당장 부엌에서 설탕과 밀가루부터 치워버리십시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두 번째 위험 음식은 나쁜 기름입니다. 튀긴 음식, 식용유, 마가린, 쇼트닝 같은 것들이죠. 치킨, 돈가스, 감자튀김, 중화요리. 맛있죠? 저도 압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우리 몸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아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세포막이라는 얇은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세포막은 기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좋은 기름을 먹으면 세포막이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산소와 영양분이 잘 통과합니다. 그런데 튀긴 음식이나 오메가 육 지방산이 과도하게 많은 식용유를 먹으면 세포막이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세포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산소입니다. 암세포는 산소가 부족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정상세포는 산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지만 암세포는 산소 없이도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특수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부족한 곳에서 더 잘 자랍니다. 그런데 나쁜 기름을 먹어서 세포막이 딱딱해지면 산소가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 부위는 저산소 상태가 되고 암세포가 살기에 최적의 환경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튀긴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름은 대부분 여러 번 재사용됩니다. 특히 치킨집이나 분식집 같은 곳에서는 같은 기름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씁니다. 기름이 고온에서 가열되고 또 가열되면 트랜스 지방과 과산화 지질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것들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세포가 손상되면 디엔에이가 변형되고 디엔에이가 변형되면 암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튀긴 음식이 암을 유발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트랜스 지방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마가린, 쇼트닝, 식물성 크림에 이게 들어있습니다. 빵집에서 파는 크림 가득한 케이크, 달콤한 페이스트리들, 아침에 간편하게 먹는 크로와상 말입니다. 맛있지만 발암물질 덩어리입니다. 이걸 아시면서도 계속 드시겠습니까? 세 번째는 의외의 복병입니다. 바로 미세 플라스틱과 커피입니다. 요즘 편의점 커피 많이 드시죠? 종이컵에 담긴 뜨거운 아메리카노 말입니다. 또 삼각 티백에 우려내는 허브티나 녹차도 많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종이컵 안쪽에는 물이 새지 않도록 플라스틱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커피를 부으면 이 플라스틱 코팅에서 수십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녹아나옵니다. 삼각 티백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백 소재 자체가 나일론이나 폴리에스터 같은 플라스틱인 경우가 많습니다. 뜨거운 물에 담그면 미세 플라스틱과 환경호르몬이 쏟아져 나옵니다. 환경호르몬이 왜 위험할까요? 이것들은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특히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과 비슷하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유방암, 난소암, 자궁암 같은 여성 호르몬 관련 암을 유발합니다. 남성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환경호르몬 노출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연구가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환경호르몬은 체내에 축적됩니다. 배출이 안 됩니다. 한번 들어오면 몇 년씩 우리 몸에 남아서 계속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커피 자체의 문제도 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의 생성을 방해합니다. 멜라토닌은 밤에 분비되는 수면 호르몬인데 이게 단순히 잠만 오게 하는 게 아닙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이자 면역 조절 호르몬입니다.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되어야 밤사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암세포를 찾아내서 죽입니다. 그런데 오후에 커피를 마시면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됩니다. 그러면 면역세포들이 제 기능을 못합니다. 결국 암세포가 살아남게 되는 겁니다. 연구 결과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야간 근무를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밤에 불 켜놓고 일하는 사람들의 암 발병률이 일반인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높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멜라토닌 때문입니다. 밤에 빛에 노출되면 멜라토닌이 안 나옵니다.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후 이 시 이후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여러분의 면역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위험 음식은 가공육과 붉은 고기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같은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가 공식적으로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입니다. 왜 그럴까요? 가공육을 만들 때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발색제를 넣습니다. 이게 고기를 예쁜 분홍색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 아질산 나트륨이 우리 몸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변합니다. 특히 위암과 대장암 발병률을 확 높입니다. 붉은 고기, 그러니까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도 문제입니다. 이것들을 굽거나 튀기면 헤테로사이클릭 아민과 다환방향 족탄화수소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특히 고기를 직화로 구울 때 그을린 부분 있잖아요. 그 검게 탄 부분에 발암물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가장자리 바삭한 부분이 맛있다고 그걸 드시는데 그게 바로 발암물질 덩어리입니다.
또 하나, 고기에는 포화지방이 많습니다. 포화지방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을 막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면 산소 공급이 안 되고 산소가 부족하면 암세포가 좋아합니다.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에게 의사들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고기 끊으라고 합니다. 특히 가공육은 무조건 끊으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우유와 유제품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우유는 완전 식품이다. 칼슘 보충에 좋다. 뼈 건강에 필수다. 다 틀렸습니다. 우유에는 아이지에프 일이라는 성장 호르몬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송아지를 빨리 크게 만들기 위한 호르몬입니다. 사람이 이걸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세포도 빠르게 성장합니다. 문제는 암세포도 같이 빠르게 자란다는 겁니다. 실제로 유제품 섭취량이 많은 나라일수록 유방암, 전립선암 발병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수두룩합니다. 우유의 단백질인 카제인도 문제입니다. 카제인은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장에서 완전히 분해되지 않고 그대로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이걸 외부 침입자로 인식하고 공격합니다. 만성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염증은 암의 씨앗입니다. 게다가 한국인의 칠십오 퍼센트는 유당불내증이 있습니다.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해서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합니다. 이건 우리 몸이 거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몸이 싫다는데 억지로 마실 이유가 있습니까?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뭘 먹으란 말이냐고요? 해결책을 지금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쁜 기름 대신 좋은 기름을 드셔야 합니다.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게 냉압착 생들기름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는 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실제로 들기름을 꾸준히 먹은 암 환자들의 종양 크기가 줄어들었다는 임상 결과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냉압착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열을 가하지 않고 물리적으로만 짜낸 기름이어야 오메가 삼가 파괴되지 않습니다. 시중에 파는 들기름 중에는 고온에서 추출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건 오메가 삼가 이미 다 파괴되어서 효과가 없습니다. 꼭 냉압착 생들기름을 구하셔서 하루 한 스푼씩 드십시오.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나물 무칠 때 쓰시면 됩니다. 절대 가열하시면 안 됩니다.
오메가 삼는 열에 약하거든요. 다음은 식사 순서입니다. 이것만 바꿔도 혈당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절대 밥부터 먹지 마십시오. 제일 먼저 채소를 드세요. 생채소든 나물이든 상관없습니다. 채소의 식이섬유가 장에 그물망을 쳐서 나중에 들어오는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만듭니다. 그 다음 단백질을 드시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십시오. 이 순서대로만 먹어도 혈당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안 오르면 인슐린도 많이 안 나오고 그러면 암세포가 먹을 게 없어집니다. 탄수화물도 종류를 바꾸셔야 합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밥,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현미에는 피트산, 감마오리자놀 같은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도 천천히 오릅니다. 빵을 드시려면 통밀빵을 드시되 그것도 최소한으로 줄이십시오. 면을 드시려면 메밀이나 현미국수를 선택하세요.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콩, 두부, 템페, 병아리콩, 렌틸콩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생선을 드신다면 등 푸른 생선이 좋습니다. 고등어, 꽁치, 정어리에는 오메가 삼가 풍부합니다. 하지만 양식 연어는 피하십시오. 양식장에서 키운 연어는 항생제와 색소가 들어간 사료를 먹고 자랍니다. 자연산 연어를 구하기 어려우면 차라리 안 드시는 게 낫습니다. 과일도 가려서 드셔야 합니다. 당도가 낮은 과일을 소량만 드세요. 토마토, 아보카도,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가 좋습니다. 수박, 포도, 망고, 파인애플처럼 당도 높은 과일은 피하십시오. 과일은 간식이 아니라 약이라고 생각하고 하루 한두 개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물도 중요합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 드셔야 합니다. 물이 충분해야 혈액이 맑아지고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그런데 플라스틱 생수병은 피하십시오. 유리병에 담긴 물을 드시거나 정수기 물을 유리컵에 담아 드세요. 일회용 종이컵도 쓰지 마십시오. 스테인리스나 유리컵을 쓰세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암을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은 단 것, 정제 탄수화물, 나쁜 기름, 가공육, 우유입니다. 이것들을 끊는 게 치료의 시작입니다. 반대로 암세포가 싫어하는 건 현미채식, 생들기름, 저혈당 식사입니다. 실제로 독일의 한 통합암치료센터에서는 이런 식단만으로 말기 암 환자들의 오 년 생존율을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의학적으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맛있는 음식의 유혹, 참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그 한 입이 여러분 몸속 암세포에게 밥을 주는 행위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십시오. 건강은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집에 있는 식용유를 들기름으로 바꾸고 믹스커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신 항암 식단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지혜가 모이면 암도 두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건강이 걱정되는 소중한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